이번엔 현행법상 허점을 노린 보이스피싱 피해 사례입니다. 금융사기 피해가 발생하면 돈을 인출하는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해 계좌를 동결시키는 지급정지 제도가 있습니다. 그런데 속아서 오천만 원을 송금한 남성이 이 지급정지를 요구했지만 은행이 거절했습니다. 당연히 억울하겠죠. 안유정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.
오십 대 직장인 A씨는 지난달 한 통의 전화를 받았습니다. A씨가 가입한 로또 번호 예측 사이트에서 개인정보가 유출됐다며 가상화폐로 피해를 보상해주겠다고 했는데 실은 사기였습니다.
주민번호를 넣으라고 그러나요 또? 제가 대출을 왜 신청을 하는 거죠 이제?
저희가 이제 매수 기록 남겨야 된다고 했잖아요.
피싱범의 요구에 A씨는 결국 대출을 받고 오천만 원을 송금했습니다.
워낙 그 복잡하게 이거 눌리라 저거 눌리라고 해서 어 저도 코인을 잘 모르는 상태다 보니까.
A씨는 곧장 은행에 지급정지 신청을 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. 현행법상 금융기관은 사기 계좌로 의심되면 즉시 계좌를 정지해야 하지만 재화의 공급을 가장한 행위, 즉 가상화폐를 주겠다며 접근한 사기는 예외였기 때문입니다.
세 군데 중요하신 게 아니고요. 해당 이체건은 전기통신금융사기에 해당이 되는 내용이 아니셔서 저희가 지급정지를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.
통신금융사기법의 취지와는 달리 형식적인 표현에 의해서 사실상 같은 사기 피해자임에도 불구하고 지급정지가 안 되는.
지난 이십일 대 국회에서 경찰청 산하로 사기정보분석원을 만들고 신종 사기 사건에 대해서도 지급정지 요청을 할 수 있게 하는 법안이 발의됐지만 결국 폐기됐습니다. 엠비엔 뉴스 안유정입니다.